이공이오 APEC 정상회의 경상북도 유치 특별위원회 위원장에 선임된 경주 출신 배진석 의원입니다. 저를 위원장으로 뽑아주신 우리 여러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이 부족한 제가 이 중차대한 일에 위원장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을까 우선 걱정스럽습니다만은 우리 이백육십만 경북 도민의 힘을 결집시키고 또, 어, 오십여덟 분의 우리 도의원님들을 모시고 반드시 에이펙을 우리 경북에서 유치해서 경북이 다시 한번 웅비하는 그런 기회를 만드는데 최선의 역할을 다하겠다는 또 다짐의 말씀을 함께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여러분 신경 많이 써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우리 경북이 반드시 에이펙을 유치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